살이 쪄서 고민이에요.
라면을 먹고 싶은데 엄마가 못 먹게 해요.
건강하고 힘이 세졌으면 좋겠어요.
어린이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줄 더밥 아저씨예요. 호이 호이토. 여러분, 맛있는 것도 먹고 싶고 건강한 몸매도 갖고 싶죠? 바른 밥상을 실천하면 건강과 몸매를 바꿀 수 있어요. 어렸을 적 식습관이 평생 건강을 좌우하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의 밥상이 무척이나 중요해요. 자, 이제 바른 밥상이란 어떤 밥상인지, 바른 밥상이 어떻게 여러분들을 더 건강하게 하고 좋은 환경을 만들어가는지 같이 알아봐요.
제가 좋아하는 트와이스 언니들처럼 건강하고 예쁜 몸매를 갖고 싶어요.
이 친구는 건강한 몸을 만들고 싶어 하네요. 건강한 몸매를 위해서는 피자, 치킨 같은 고열량 식품만 좋아하기보다는 과일, 채소도 골고루 먹고 운동도 열심히 해야 한답니다. 과일과 채소에는 여러 가지 식이섬유, 비타민, 무기질 등 우리 몸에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요. 이 성분들이 우리 몸의 면역력을 형성하고 질병으로부터 여러분을 지켜준답니다. 이뿐 아니라 변비도 예방하고 피부도 깨끗하게 해줘요. 그런데 입에 맛있는 음식들만 찾다 보면 과일 채소는 먹기 싫어지죠. 과일 채소를 즐겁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볼까요? 바로 텃밭을 가꿔보는 거예요. 훗, 훗, 호! 가족, 친구들과 함께 텃밭에서 여러분들이 먹을 토마토, 상추, 콩 등을 키워보세요. 상자 텃밭이나 재활용 용기를 활용하면 우리 집 베란다에서도 싱싱한 채소를 키울 수 있답니다. 헤헤! 씨를 뿌리고 물 주고 거름도 주고 나면 채소들이 쑥쑥 자라서 금방 우리 밥상에 올라올 수 있어요. 자연의 고마운 마음으로 텃밭을 가꾸면 과일 채소가 더 맛있어진답니다. 꼭 실천해보세요.
엄마가 아침밥 먹으라고 일찍 깨워요. 꼭 아침밥을 먹어야 하나요?
휘리리! 여러분, 아침밥 먹으러 일찍 일어나기 힘들죠? 아침에 밥을 꼭 먹어야 하나 그런 생각하시죠? 하지만 아침밥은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는데 꼭 필요한 에너지를 만들어준답니다. 아침밥을 먹지 않으면 오랜 시간 뇌에 영양분을 줄 수 없게 되어 뇌가 움직일 힘이 부족해져요. 영양을 고루 갖춘 아침밥을 먹어야 힘이 생겨서 하루 종일 활기차게 뛰어놀고 공부할 수 있는 거죠. 조금만 일찍 일어나서 가족들과 함께 아침밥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. 건강하고 똑똑해지는 방법이랍니다.
고기는 나쁜 것인가요? 먹으면 안 돼요?
하하, 아니 아니 아니에요. 소고기, 돼지고기, 닭고기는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아서 적당히 먹으면 키도 크고 힘도 세지죠. 그런데 고기는 기름기가 많은 부위는 건강에 좋지 않아요. 호이, 호이, 호이. 부위에 따라 기름의 양이 다르다는 것 알고 있나요? 그래서 기름이 적은 부위를 잘 골라 먹는 게 중요해요. <laughs> 소고기는 앞다리살, 사태, 돼지고기는 안심, 등심, 뒷다리살, 닭고기는 가슴살이 기름기는 적고 단백질이 풍부한 부위예요. 이런 부위를 먹어야 건강해질 수 있어요. 우리 기름기 적은 살코기를 주로 먹고 건강해져요.
급식을 남기고 싶은데 왜 남기면 안 되나요?
급식 남기면 안 돼요. 여러분들이 남기는 음식물 쓰레기는 이산화탄소를 발생시켜 환경을 파괴해요. 욕심내서 <laughs> 담았던 음식들을 먹기 싫다고 마구 버리면 음식물이 쓰레기가 되어 아까운 자원이 낭비가 되고 물과 공기가 오염되어 우리가 사는 지구를 아프게 해요. 음식을 담을 땐 먹을 만큼만 담아 남김없이 깨끗이 먹고요. 과일은 영양성분이 많은 껍질째 먹는 습관을 길러봐요. 음식은 먹을 만큼만 덜어먹고 남기지 않아야 자원도 아끼고 지구 환경도 지킬 수 있어요. 오늘 여러분들의 고민이 조금 해결되었나요? 바른 식생활만 실천해도 건강하고 멋진 친구들이 될 수 있어요. 과일 채소 먹기, 텃밭 가꾸기, 아침밥 먹기, 저지방 육류 먹기, 음식물 쓰레기 남기지 않기, 환경, 건강, 배려의 바른 식생활을 실천해서 건강하고 멋진 어린이가 될 것을 저하고 약속해요. <laughs> 여러분, 안녕!